남자가 취준생이고 제가 직장인인데 그걸 너무 당연하게 여기며 돈이 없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매번 제가 거의 부담하는 편이에요. 근데 그거 빼고 다 잘해주거든요. 이해해야 하나요? 당연히 네가 이해해야지. 취준생이 무슨 돈 있냐? 학생이 무슨 돈 있냐? 넌 돈 쓰는 대신 그 새끼가 너한테 관심과 사랑을 주잖아. 너 정신 차려라. 취준생이 학생이 무슨 돈이냐고. 직장인이 네가 돈을 써야지. 너, 아, 욕하는 거 미안. 너 이 대갈통 그 생각 빨리 바꿔. 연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. 너 그 친구들이나 텔레비 방송에서 하는 그 더러운 것들이나 하는 짓이고 너희같이 착한 애들은 그렇게 하면 안 돼? 돈 아끼지 마. 돈은 결혼해서 모으는 거야. 너희 나이들에 모아봤자 다 푼돈이야. 안 모아져. 결혼하고 돈 모으는 거야.